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외모차별 7부. 치, 같이 집에 가면서 얘기 좀 하려고 했더니 그렇게 그냥 가버리냐? 튕기는 거야 뭐야? 오빠! 유아야, 가자. 헐, 유아랑 같이 있잖아? 둘이 어딜 가는 거야? 야, 정유아. 언니. 정원이도 있었네? 둘이 어디 가? 집에 가는 거야? 나도 같이 가자. 아, 우리 둘이 할 일이 좀 있어서 먼저 가볼게. 가자, 유아야. 정원아. 야, 정유아. 서정원 유아랑 어릴 때도 친하게 지내더니 그새 둘이 만나서 약속을 만들었단 말이야? 아, 짜증나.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좀 친하게 지내면서 잘해줄걸. 나 유주랑 같은 반 됐어. 헐, 진짜? 오빠 괜찮아? 괜찮아. 벌써 4년이나 지났는데 뭐. 우리 언니지만 진짜 너무해. 오빠가 얼마나 좋은 사람인데 그렇게 상처를 주다니. 고마워, 유아야. 아, 나도 든든한 내 편 다시 만나서 너무 좋다. 나야말로 어릴 때 비교당하고 놀림당할 때도 오빠만 유일하게 내 편이었잖아. 그땐 어려서 더 힘들었는데 그럴 때마다 오빠가 위로해줘서 나도 모르게 많이 의지했었던 것 같아. 이상하게 너랑 얘기하면 편하고 기분이 참 좋았어. 지금도 그렇고. 우리 매일 이렇게 공원 산책하자. 그리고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 말해. 내가 도와줄 테니까. 알았지? 어. 다녀왔습니다. 야, 정유아. 너 정원이랑 어디 갔다 왔어? 아, 어디 갔다 왔냐고? 뭐야? 갑자기 웬 관심? 나 정원이랑 사귈 거야. 그러니까 너도 나 좀 도와줘라. 너 정원이랑 친하잖아. 뭐라고? 오빠한테 그렇게 상처 주고 이제 와서? 웃기는 소리 좀 그만해. 아, 정원이 내 이상형이란 말이야. 걔가 그렇게 멋있게 변할 줄 누가 알았냐고. 아, 그때 그렇게 차버리는 게 아니었는데 내가 미쳤지. 와, 언니 진짜 심하다. 이제 와서 이상형이라고? 오빠한테 상처 줄 땐 언제고 겉모습 좀 달라졌다고 태도가 그렇게 돌변하냐? 언니, 제발 정신 좀 차려. 두고 봐. 정원이 꼭 내 남친으로 만들고 말 거니까. 정원아, 어제 유아랑 뭐 했어? 산책했어. 아, 그래? 유아랑 초등학교 때도 그렇게 친하게 지내더니 나랑도 좀 친하게 지내자. <laughs> 이제 와서 친하게 지내자고? 역시 너 아직도 나한테 화나 있구나. <laughs> 그때는 내가 너무 어렸던 것 같아. 너한테 상처 준 것 같아서 너 미국 가고 나서도 네 생각 많이 했어. 그런데 이렇게 다시 만나서 얼마나 놀랐는데. 우리 진짜 인연인가 봐. 정원아, 늦었지만 내 사과 받아줄래?
뭐 좋을 대로 해. 이제는 너한테 아무 감정 없으니까.
정말 나한테 아무 감정 없어? 어제 보고 싶던 사람 다시 만나서 좋다고 했었잖아.
아, 그거? 유하 얘기한 건데? 미국에서도 유하 많이 생각나고 보고 싶었거든.
유하? 내가 아니고 유하였어?
<laughs> 너 공주병 진짜 심하다. 내가 아직도 널 좋아한다고 생각한 거야? 너처럼 외모로 사람 차별하고 무시하고 앞뒤 다른 애를?
8부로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